아, bottom은 솔직히 서포 빨이기 때문에 저는 뭐
팀장 몸무게로 갈까요?
나이로. 씨피유 시장의 어떤 점유율이 지금 뒤바뀌고 있다. 아, 그렇게 좋은 제품이다.
어, 맞점멸 레드 묻었죠?
어, 이거 레드 아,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아마 같은 플레이라도 이 선수들이기 때문에 더 저희가 또 몰입하면서
포럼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 중계되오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송영 서비스는 변동 없음이 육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즉 문을 닫지 않는 한 송영은 돌아간다.
Also important to note that in Canada and it's
Um, basic equipment like aprons.
현장의 구조에 맞는 중요한 기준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느낌. 아, 바로 매진이 되네.
매진됐습니다.
에드 목소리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시끄럽다 노랑머리의 송이. 내가 그런 거나 알아 여기 온 줄 아나?
갑자기 욕 먹었어.
그, 그걸 하시려고 일부러 네.
갑자기 욕 먹었어.
저 자존감 떨어뜨리시려고 일부러 이렇게 좀 리드멘트를.
여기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 대, 두 대 슬리퍼죠. 여기 넣어놓고 이제 보시면 창고가 아주 디테일하게 잘 돼 있습니다.
동국대학교에서 주최하고 서울시에서 후원하는 이번 행사는 명상법을 소개하고 온라인을 통해서 관객 여러분들을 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들숨과 날숨에 집중을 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방송에서는 특이한 픽을 많이 하시는데 대회에서도 혹시 다양한 픽을 보여주실 예정이 있나요?
그런 거 있잖아요. 정상인들 사이에서 뭔가 특별한 걸 하는 사람이 정상인 취급을 받기 힘든데
혼낼 땐 혼냅시다.
어. 여기 너무 피드백이야.
피드백?
깔끔하잖아요, 느낌이.
오.
깔끔해, 깔끔해.
진짜. 아, 거의 프로야.
그림 나온다.
그림. 아, 이쁘다.
제가 뒤에 있어도 얼굴이 얘가 작아요.
아, 그래도 더 작아 보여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죠.
어, 필맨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음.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신랑 쪽에 내려고 했는데 방금 잘못 실수로 신부 쪽에 내가지고.
앰비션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음, 맛있겠다.
아직 아, 네, 죄송한데 는 게 없어요 아직. 자, 이거 몰라요. 이거는 누가 쿨이 먼저 들어오면 아! 그
이 길고 길었던 한 시간 사십 분 팬사인회의 마지막 참가자가 제 옆에.
움직여 원래.
자.
오, 움직여. 오, 지티에이 하는 거 같아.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껴줘. 봐봐. 형이 보여줄게.
두 번째 거 두 번째
점프!
거 따기 어렵다라는 거. 이미 삼십 오!
삼십사 초 어떻게? 오! 야! 야, 이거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받아야겠는데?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 되게 싼데요?
우리가 아직 부족하지만 힘드니까 해주세요가 아니라 자신감 넘치는 인터뷰를 하셔도 될 만큼 우리나라 인디게임들 수준이 많이 올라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먹방로드 엠브로입니다. 그리고
비제이 지원행입니다. 저게 방송이 송출되고 있어요.
아, 저 주머니에 손 넣고 있었네요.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우와, 건방지시.
오늘 저희가 소개해줄 곳은 이팔 청춘몰입니다. 이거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십팔 초 남기고 다 드셨습니다. 우와. 와. 진짜 다 드셨어요. 이거 뜨거운 거야? 어? 아니, 얇은데? 완전? 이거 저기 저 밑에 거가 원래
로맨틱 떡대! 우와! 강력한 플러리! 철면수심! 그리고 공혁준입니다. 트위치와 함께 즐거운 게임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라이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카트라이더 십육 주년 기념 방구석 간담회 진행을 맡은 김대겸 해설입니다.
카트걸 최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열한 번째 엔진이 아닐까 싶어요.
또 나와요? 또 나와요?
어?
어딨어요?
아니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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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태명인데 장갑을 왜 써요?
입 모양이 보여야 하는 청각장애인들이 사실 이 코로나 상황에서 많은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다고 하고.
Um, this organization has been a very active
civil societies and uh, Russian speakers gives
I will catch up with the the updates.